안녕하세요. 신촌강서교회 김영호 목사입니다. 오늘은 웅크려 있는 죄란 제목을 가지고 함께 이야기를 나누겠습니다. 우리 모두는 스스로 괜찮은 사람이다, 이런 생각을 하면서 살아갈 때가 있습니다. 그러다가 어느 순간에 깜짝 놀라는 순간이 옵니다. 내 안에 없던 나의 악한 모습을 볼 때 그렇습니다. 내가 이렇게 사랑하는 사람에게 화를 낼 수 있다니, 내가 이 정도로 탐욕적일 수 있다니, 이렇게 음란할 수 있다니, 이렇게 거짓말을 뻔뻔스럽게 할 수 있다니, 나는 그런 사람이 아니라고 생각했지만 내가 처한 상황이 바뀌면서 내 안에서 웅크려 있는 죄가 드러나게 되는 겁니다. 창세기 4장 말씀에 보시면 가인과 아벨이 등장합니다. 가인과 아벨은 형제입니다. 가인은 아벨을 미워할 이유가 없었을 것입니다. 그런데 하나님께서 둘째 아벨의 제사만 받으시자 가인은 아벨을 질투하고 미워하는 마음이 처음으로 생겨나기 시작했습니다. 하나님은 가인의 마음을 꿰뚫어 보시고는 이렇게 말씀하십니다. 죄가 문에 엎드려 있느니라. 죄를 너는 원하니 너는 죄를 다스릴지니라. 죄가 가인을 덮치려고 웅크려 있다라는 겁니다. 결국 가인은 그 죄를 무시했고 결국 아벨을 죽이고 말았습니다. 여러분, 우리는 죄를 짓는 사람이 아니라고 장담해서는 결코 안 됩니다. 왜냐하면 죄는 언제나 움켜려 있기 때문입니다. 죄는 우리가 그것을 피하지 못하도록 단번에 넘어지도록 상황과 감정을 예의주시하고 있을 뿐입니다. 죄를 짓지 않는 것은 결코 우리의 능력이 아닙니다. 하나님께서 죄를 짓지 않도록 나를 지켜주셨을 뿐이기 때문입니다. 매 순간 겸손하고 경계하며 깨어있지 않는다면 교만한 우리의 영혼은 웅크려 있는 죄의 먹잇감이 될 것입니다. 죄는 죄인을 공격합니다. 살다 보면 웅크려 있는 죄가 예고 없이 공격하는 순간이 있습니다. 그것의 결정체는 바로 죽음입니다. 죽음은 죄인을 향한 정해진 공격입니다. 그러나 우리 대신 모든 죄의 공격을 감당하신 분이 예수님이십니다. 죄는 나 대신 죄인의 자리에 서신 예수님을 공격했습니다. 로마서 6장 14절은 이렇게 말합니다. 죄가 너희를 주장하지 못하리니 이는 너희가 법 아래 있지 아니하고 은혜 아래 있음이라.
예수님께서 공경을 당하셨기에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는 언제나 죄를 벗어나고 막아낼 수 있다는 말입니다. 이제 우리에게 주어진 예수님의 권세를 활용하시기 바랍니다. 웅크려 있는 죄를 대적하시기 바랍니다. 교만한 옛 자아를 내어버리고 그리스도로 옷 입을 때에 죄를 분별하고 대적하게 될 것입니다. 죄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을 결코 주장하지 못함을 기억하시길 바랍니다. 그리고 오늘도 분별의 자리에 서서 주님의 은혜 아래에 있음을 감사하는 하루 되시길 바랍니다. 기도 제목 드리겠습니다. 웅크리고 있는 죄를 분별하게 하소서. 죄의 결과가 사망임을 항상 잊지 않게 하소서. 나는 예수님 안에 있는 사람임을 고백하는 하루 되게 하소서. 잠시 기도하시다가 일상으로 돌아가시겠습니다.